비온디 노리보니.
Boys and girls, just a reminder, when you hear that loud whistle, still waiting just for the last few people. Parents, just a quick note here.
근데 전치도 상당히 상당으로 들어오니까 원래 그런 게 있었었어? 그렇게 그래, 그래서 안에 오면 이렇게 여기는 이탈리아 분이 하시는 곳이라서 진짜 이탈리아 요리를 할 재, 할 때 재료를 살 수 있어요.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우리 지훈이가 좋아하는 치즈가루 어딨지? 우리 승환이 친구, 이태리 친구가 알려준 샵.
Fior di latte 맞지?
물어봐. 저게 이제 피자 할 때 쓰는 건지. 우리 지훈이가 좋아하는 치즈가루가 어딨지? 지훈이는 못 먹었으니까 지훈이 거 사가야 되겠다. 지훈이 신랑. 지훈이 이거 하나 사가자. 뭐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엄마 한인마트처럼 이태리 사람들은 <laughs> 치즈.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빵인가 봐. 응. 응. 이렇게. Grape 너무 귀엽게 포장되어 있네. 어, 반죽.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이태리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알려준 레시피대로 만드는 피자.
승환이가 제일 <laughs> 뭐 하는 거야? 승환이가 제일 좋아하는 아빠 피자. 근데 아빠 너무 찢어, 찢어진 티셔츠 입고 <laughs> 너무 빵꾸난 티셔츠 입고 하는, 하는 거 아니야, 싫어? 왜 그래 또?
그래서 내가
<laughs> 이거 뭐야?
호주에서는 응? 구멍이 하나 좀 나준 티셔츠도 입는 게 정상이에요.
뭐가 정상? 아니, 아니 어저께 내가 어, 했었어. 약간 빈티지 티셔츠를 입었잖아. 우리 엄마가 갑자기 아이고 우리 딸 여기 왜 다 찢어진 거를 <laughs> 입었냐고. 엄마 원래 그런 건데.
응.
응?
저기 안에서 내가 햄 사온 거 줄게.
고기 많이 넣어야지. 막 이상한데.
이거 남네.
내가 어머, 저것 좀 봐라. 아빠가 한국에서 <laughs> 티비 보셨는데 스테이크.
So leave. Okay, follow me this way, thanks.
여기가 호텔이구나. 호텔 식당이구나.
Have you been here before?
예, first time? 예.
Welcome, our sweetheart. So you can order food and drinks off here, or you can also order drinks from the bar.
예.
그럼 여기 앉으면 같이
That way through there, it's quite a nice bar, and the food from the kitchen, just down that path straight ahead.
예, thank you.
Enjoy it, thank you.
같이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바는 저쪽을 이용하면 된대. 엄청 넓다, 그치? 거기 큐알코드로 하면 된다는데?
여기서 이런 하는 사람들 뭐야?
몰라.
아, takeaway pickup인.
저기가 이렇게 고기, 고기가 저렇게 있잖아, 그치? 고기, 아빠 저기 고기가.
뭘 시켜야 돼? 저거 봐야 보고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포엑스 please? 아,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아, in a pint, please.
뭐, 뭐 먹을래?
Yeah, that's correct.
응?
아, 해령.
나는 오랜만에 포엑스 먹어볼까?
Okay.
아빠도, 아빠도 뭐 했어?
One more four X uh, in a, in a pint, please.
나는 이거
아, 아빠도 그거 했어? 오랜만에 호주 왔으니, 호주에 딱 그, 우리, 우리 딱 처음
호주.
또 얼마야?
호주 왔을 때.
아, 이건 컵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들고 가서 먹는 거야? <laughs> 먹고 싶으면 갖고 오면 되겠네, 이거.
Thank you. That'll do.
한 잔 더 시켜야지. 두 잔만 시켜?
두 잔만.
세 시켜.
아니, 이게 너무 커, 아빠. 양이 큰 거야.
I will give it cash.
<laughs> 왜 cash야? 또 우리 아빠가 네? 아빠도 포엑스 시켰어?
이렇게.
And then baked potato for her.
Yep. Uh,
어, 이거 large 이거 아니야?
얘가 이백 그램?
this is a large I fillet medium.
Yeah, large.
Yeah.
Thank you.
Oh, that's a medium. Sorry.
아, 아, yeah.
Yeah. Uh, then I've got another large I fillet medium chips and mushroom sauce.
기다려, 기다려. 엄마, 엄마 이거 엄마 먼저 드세요.
왜? 아니야, 싫어.
Baked, baked potato.
왜 고기를 왜 제일 적어?
어, 베이컨 밥이야.
이건 또 장난 아니야?
어.
맛있어요, 그래도.
예, thank you.
이렇게.
하나가 승원이 건데 뭐가 승원이 거지? 승원이 건데 뭐가 작은 게 뭐가?
응, 작은 게, 아, 이게, 이게 작은 거다, 그치?
어, 이거 작은 거 승원이 건데.
응. 이거 자리 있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처음에 나왔을 때 딱,
먹느라고 바빠.
어, 처음에 딱 나왔을 때 그,
처음에 나왔을 때 찍었어.
처음에 나왔을 때 찍었어? 먹고 그 반응은.
먹고 반응은 안 찍었지. 내가 먹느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찍어야 된다니까? 프로듀서의 마인드로 해야 된다니까, 혜령아.
왜 내 <laughs> 혜령아를 왜 불러? 넌 안 해?
불렀다. 장,
맛있다, 그지 아빠 엄마?
우리 우리 승원, 우리 지훈이 볼 때가
그래? 여기가 제일 맛있어?
거기 맛이 다르잖아. 거기 맛이 달라. 난
그지?
응. 평생 잊을 수가 없어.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잊혀지질
우리 아빠도 그러고.
어디?
않아서 또 그 뒤에 아빠하고 갔었어요.
너 돌잔치 했던.
저희도 왔었어요.
우리가 같이 갔잖아.
맛이 싹 달라.
응, 머리 달라. 아, 우리 같이 왔었던 건가?
몰라 같이 갔나?
같이 갔어.
응, 그 맛이 안 나더라고.
압구정의 마켓오.
응, 음, 진짜 맛있었는데.
그 맛, 그 맛이 안 나. 응. 아직까지도
거기서 우리 지훈이 돌잔치 했지.
아직까지도 그 맛을 안 해줘.
야,
진짜 그날 스테이크 맛있었어.
아, 이거 넘, 넘겨주다가 승훈이 저 baked, baked potato 잘 먹는다. 좀 줄까?
응, 줘. 가져가. 자.
많이 먹어?
먹어.
뭐, 너무 없어, 할머니가.
지민, 지민 아빠 칩 써줘?
아니, 아니야.
할머니 드세요.
나는 이거면 돼.
Oh my god.
그러게 이제까지 우리가 이런 호텔 스테이크 먹은 것 중에서 이 집이 제일 나은 것 같다.
음.
지훈아, 나 조금 더 먹어.
그때 다리 보는 데보다도, 그치?
작년에 아빠가 사줬던 거, 아, 재작년이야? 작년이야. 엄청 비싼 데 갔었잖아, 우리.
호텔 같이 생긴데
그 다리 보이는데. 우리 벌금, 어.
벌금 많이.
거기보다도 맛있는데, 스테이크가?
그래, 이 집이 이렇게 훨씬 낫다. 진짜 거기에 저 본연의 맛은 곱창집에 왜 고기 구워줄 때 있지? 불고기.
음. 내가 조금 질기네.
똑같아?
음, 내, 내 고기가 훨씬 낫다. 그날 맛있었어, 엄마? 곱창?
어? 곱창집에 우리 불고기 먹었던 거 그게 진짜 소고기 맛. 스테이크는 여기가 제일 맛있다.
<laughs> 깨끗이 비우다니.
음. 여태까지 시도해봤던 스테이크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그지?
제일 맛있어. 이제 다음에 여기 와서 먹어.
제일 맛있었어요.
그러게.
너도 참 먹어보면 알지, 거기가.
그래도 우리 여기저기 많이 가봤어.
우리가 어, 꽤 이것저것 많이 다녔는데 승원이 생일 때도 갔고 어.
얘 생일 때도 거기 갔었고.
에버튼 파크에서도 그래도 꽤 맛있게 먹었지 않았었어? 근데 에버튼 파크도 이제
아, 거, 에버튼 파크 호텔?
어,
또 거기 다시 생겼잖아.
어 바뀌었지.
근데 다시 바뀌고 나서 안 가봤지.
그리고 Best Ever Best Steak House도 갔고.
아니, 나는 맛있었어. 근데.
비온 뒤 노을이 이쁘네. 엄마 아빠랑 맛있는 스테이크 먹고. 어, 저 무슨 소리야? 왜 저렇게 차가 시끄러? 아이들 쇼핑센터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농구화도 사주시고. <laughs> 승원이가 라부부를 좋아할 줄 몰랐네. 승원이 라부부도 사고. 이제 피자 만들어서 저녁을 또 먹어볼까? 아, 엄마 아빠 이제 이 주밖에 안 남았네. 음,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이렇게 다 같이 아침 먹고 저녁 먹고 이런 시간들이 너무 좋은데.
우리 승원이 수영 카니발 있어서 <gasps> 너무 이쁘다. 아빠 이거 봐. 어떻게 이렇게 노란 꽃이 이쁘지? 아, 아, 우리 애기. <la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수영장이 안 좋냐고.
응?
어떻게 이렇게 수영장이 안 좋을 수가 있어.
응, 최악이야.
정말 브리즈번의 수영장은 애들레이드랑 멜번은 너무 좋은데 그것도 다른 학교 수영장을 빌려서 하는 건데 너무 조그마잖아. 다이빙도 못하겠어.
Boys and girls, just a reminder, when you hear that loud whistle for twenty-five metre freestyle, eight-year-old and nine-year-old boys and girls twenty-five metre freestyle, over to mark
숀! 숀! 승훈아, 사 등 했다며 아까.
You came fourth?
도미, 도문, 도미닉이 와서, 도미닉이 와서, 이리 와봐, 코, 얘기해주던데, 코.
Medalist? Fifth? 음, he, told, he, he, he told us that you did pretty good. 재밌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몸이 힘, 아프셔서 못 왔죠. 뭐? 할머니가 오늘 몸이 안 좋으셔서 못 왔어.
승훈아, 지금 이건 뭐야? 프리스타일? 응? 오십 미터 프리스타일이래. 저기 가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따 하면은. 어, 승아. 오션!
일 등 해줬어. 그지?
스타트를 잘했잖아.
응.
하필 아까 전에 스타트가.
잘 보이는 데서.
근데 문제는 올 때 우리 애기 에너지 후달리면 안 돼. 빨리! 아이고, 잘한다. 조션! 옆에 쳐다보고 빨리 빨리! 쳐다보지 말고 빨리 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조금만 더.
시우,
힘내, 시원 힘내. 쭉쭉 밀고 가, 발. 발이랑 손이랑 막. 안 돼.
쟤 오늘 뻗겠는데?
아이고, 잘하네.
그지?
We've just got some more presentations. We're going a little bit out of order at the moment. So can I have these twenty-five metre breaststroke students?
잘 먹여야지.
So this is eight-year-olds, uh, Lily Dobner, Annie McGilvery and Ruby Dobner, and Ben DeLucchi and Samuel. And can those eight-year-old students come over to the announcing tent?
스테이크 너무 맛있었어. 쟤 저거 옷 거꾸로 입었나? 뒤집어 입었나?
어, 그런 거 같지?
래시가드 뒤집어 입은 것 같은데?
확인했어, 숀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휙 던져놓고 갔잖아.
음.
왜 안 받아?
아, 여기서 다 보고 있네. 음, 여기서 보고 그냥 바로 작성하네.
이렇게 아이들 행사 때 아빠들도 다 와서 아이들 구경을 하니까 우리 엄마가 처음 호주 와서 호주 남자들은 일 안 하니? 그러시는데 저기 다 아빠들도 와 있네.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호주는.
Sorry. 또 다른 아줌마랑 또 저 작년 수영 선생님이랑 만나가지고 또 얘기했어. 너무 너무 귀엽대, 숀.
그래, 그렇지.
숀이 모자도 안 쓰고 있어.
아, 초로 가나?
아, 어, 아, 다른 또 다른 그룹.
응.
And in first place from Booth House with a time of one minute, point zero one point seven one is William Baker.
오, 다들 애들이 지금 그래서 애들이 다들
Well done, William.
음,
그러면 전체에서 삼 등을 한 거야? 더 잘한 거네.
음. 오, 쇼, even better.
아, 다 삼 등은 없어?
없어.
그럼 전체에서 삼 등인 거야?
Yeah.
네가 네가 다 아.
Yeah, because we have two groups.
응. 어, 잘했어. 션, well done.
엄마 아빠랑 인사하는 것도 못 찍었네, 승원이.
The following students come down to the announcement tent.
응.
아이고, 맛있네.
점심 먹어. 가서 먹어.
Nine-year-old girls fifty metre backstroke. In first place from Wesley House, Kira Taylor. Results for the eight-year-old boys. We've got a late call up here. Eli McRae, thank you, buddies, for stepping into your house. All right, Booth, can you give us a wave?
뭐든지 마지막 릴레이가 재밌지.
What lane are you in, Booth? Lane two. Elliot, give us those wave. Lane three. Graham, lane four. And Wesley, lane five. Looks like Elliot is in the lead at the moment.
Then Graham, then Wesley, Sean's on the one.
오!
Still Elliot holding on.
Go 션!
Elliot one, Graham
션 가!
about to hit the water. And Wesley.
오, 얘 엄청 빠른데? 오, 얘 엄청 빨라! 오!
Still Elliot's in the lead, just. Here come Graham and Wesley.
오! 오, 얘네 너무 막상막하! 어떡해! 어떡해, 마지막 애들이.
It's gonna be a close finish.
오!
Here they go. Graham in the water first.
오, 마지막에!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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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야, 이제 이게 마지막 라인이야. 끝이야! 어떡해! <laughs> 오! 와! 아, 우리 삼 등 했네.
What a great finish. And who
우리 팀 삼 등 했네. 잘했네.
야, 우리 승인이 빠르다, 야.
와, 막상막하하네.
빨라.
<laughs>
Well done. What an exciting relay race. Still waiting just for the last few people. Well, what a fantastic day of competition we have had. The weather has been amazing. Boys and girls, you have done an excellent job, both in how you've competed in the water, but just also your encouragement for each other. Can you give each other just a big round of applause for the way that you've conducted yourself today? Just a few thank yous. We have an amazing maintenance team at school who were here bright and early. We also had Missus Vincent, Missus Pannett, Mister Hartwell, of course, setting up the carnival so that everything's ready to go before you get here. Can we please thank all of those people for all of their work? Of course, during the day, we had our Northside teachers and staff.
어머, 또 놓쳤네. 슌유 이름 불렀는데. 어, 우리 승훈이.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지금 가셨는데. 뭐야. 상 받을 줄 몰랐잖아.
All right, eleven-year-old girls. In third place from Elliott House, we have Annabelle Milligan.
In second place from Graham House, we have Emily Cook. And our age champion, eleven year boys, third place.
William, come stand this side, buddy.
수연아, 그것 좀 옷 좀 제대로 해.
I'll come forward, Callum, you're in the sun.
Right, twelve-year-old girls in third.
Parents, just a quick note, if
아, 이 구름 봐. 이러니까 퀸즐랜드에서 살 수밖에 없다니까. 정말 제일 좋아하는 도시는 멜번이지만 너무 추워서 살 수가 없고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 <laughs>